나는 이순신 옆에 딱 붙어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생존 확률이, 내가 찾아간다.
이순신일지 아닐지 몰라요. 그리고 이거는 수군이 아니라
찾아간다고. 늪지대에 빠져주면 어떻게 죽는지 알지?
<laughs> 그 약간 수치스러우신가요?
어. 수치스러운 게 아니라 아프지. 달고 있던 알맹이 두 개가 빠지는 건데. 어이구.
아,
난 A요.
살짝 논란이 될 도망친 사람을 잡기 전에 이미 싸그리.
이야기를 난 들어본 적은 없거든?
<laughs> 좋습니다.
할까?
빵부터 먹으면 안 돼요?
막.
<laughs> 먼저 드세요.
그래요. 드세요, 드세요.
먼저 드세요.
아니, 뭐 먹어, 먹어. 나는 빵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에?
예.
그래요?
아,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르네. 밸런스 게임 하자고?
네.
밸런스 게임을 내가 아까 전에 챗GPT 유료입니다. 이거 무료 아니에요. 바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질문.
첫 번째 질문.
둘 중 하나로 환생한다면 고구려 수나라 전쟁에서 <laughs> 참전한 병사, 임진왜란 중 조선 수군에 징집된 선박 노역군.
참전한 병사면 고구려군인 거죠?
그거는 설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수나라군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
수나라 그럴 수 있어요?
고구려 수나라 전쟁에 참전한 병사.
저는 무조건 이거는 정했어요.
뭔데?
저는 무조건 A.
뭔데? 고구려 수나라 전쟁에 참전한, 왜?
고구려 수나라.
전 A. 이 배 젓는 게 얼마나 <laughs> 힘든지 아세요? 그 명량이랑 <laughs>
맞아.
노량 이런 거 보시면 막 으아 막 이러고 그 뜨거운 데에서 뭐 얼마나 힘든데요. 그냥 차 거기 얼마나
거기서 노젓는 분들이
박보검이
노젓는 분들이 막 얼마나 힘든데요. 그리고 심지어 그 이거는 수나라 고구려 수나라 전쟁에서는 이게 육로로 싸우잖아요. 그러면은 시신이라도 찾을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죽잖아요?
근데
그러면 바다에 가라앉아서 시신도 조차 찾을 수가 없어요.
근데
<laughs>
임진왜란 중 조선 수군이면 많이 죽지 않아.
아, 그래요?
많이 안 죽어. 일단 이순신 쪽에 내가 있는 수군이다. 이러면
이런 부분 아닐 수 있잖아요.
원균이면은
원균이요?
원균 밑에 있었던 거면은 칠천량 해전에서 조선 수군 전멸하거든. 그때 11척 남는 거야.
시기가 언제일지 몰라요. 그리고 누구, 네, 복불복이잖아요.
복불복이다.
하면은, 근데.
근데 고구려 수나라 전쟁 때 만약에 수나라 병사잖아?
와.
113만 명이 전멸했어.
<laughs> 아니, 근데 죽어도 시신은 찾을 수가 있잖아요.
113만 명을?
<laughs>
13만이다.
근데 여기도 약간 물가에서 싸우지 않았어요?
누가? 고구려 수나라? 아니요, 이건 육로죠.
아유, 6.
아, 그래요?
아, 아예 모르는 거야.
<laughs>
알아요. 살수대첩.
그 누구지?
을지문덕.
<laughs> 그걸 떨면서 얘기해야 되니?
고구 아, 근데 A를 뭔가 배경으로 한 영화가 또 있었나요?
너는? 고구려 수나라는 아닌데 당나라 고구려 전쟁은 있었지. 안시성.
네.
아, 안 봤는데.
근데 이제 저 고구려 수나라 전쟁과 고구려 당나라 전쟁은 느낌 달라요. 113만 명이 요동성 하나를 넘지 못합니다. 그래서 별동대로 30만이 평양성을 쳤다가 그 30만도 돌아간 이가 100여 명이었다. 그리고 여기서 살아남은 애들이 있어. 수나라 고구려 전쟁 때 살아남은 수나라 군이 있거든? 걔네들이 나중에 당나라 사신이 왔을 때 고구려에 살려달라고 막 빌어. 노비처럼 산 거야.
그럼 교수님 B예요?
나는 B. 나는 이순신 옆에 딱 붙어 있을 것 같아.
왜 이순신일지 아닐지 모른다니까요.
싸워 싸워 하면서?
바로 옆에서 노를 저으라 그러면 젓고. 왜냐면 생존 확률이, 내가 찾아간다.
이순신일지 아닐지 몰라요. 그리고 이거는 수군이 아니라 노역군이잖아요.
찾아간다고.
징집된 성방 노역군이라 징집돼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데 이순신 옆에 딱 붙어있을 수는 없어요.
그 위로 못 올라가고 밑에 그 밟혀가지고.
징집된 사람인데 어딜 감히 이순신 장군님 옆에 노역군이.
이런 식으로 그래도 생존 확률로 따지면은 조선 수군입니다.
아, 저 A 할래요.
왜?
B에서 만약에 죽으려면 익사를 하게 되는데.
그래, 익사하잖아.
아, 익사 무서워요.
얼마나 막 명량, 노량 그거 보면 막 밑에서 막 불 지피고 막 이러는데 막 엄청 뜨겁고 땀을 막 뻘뻘 흘리면서 <laughs> 되게 노래.
아, 알았어. 아, 저 진정해.
아, 그 정도야? 그럼 B로 가?
오케이, B.
오케이, 이건 B로 갑시다.
아니죠, A죠.
아, A로 가.
아, A다, A다. A, A.
고구려 수나라 전쟁. <laughs> 요동성에 발이 묶인 수나라군이 돼도 상관없다는. 113만 명이 한 번에 죽습니다.
어떻게 전멸돼요?
전멸이 아니라 몇 달 동안 그 성을 못 넘어. 그런데 30만이 별동대가 돼서 평양성으로 가. 근데 걔네 30만은 진짜 몰살. 그런데 나머지 그럼 110만에서 30만 빼면 90만이 남아있었겠지? 그 90만은 <laughs> 요동성 하나를 못 넘고 거기 앞에서 계속 싸우는데 결국 져. 그래서 돌아가다가 늪지대에 빠져 죽고 막 그래.
아, 진짜예요?
늪지대에 빠져 죽으면 어떻게 죽는지 알지?
그것도 익사 아니에요?
익사보다 더 심각하지. 진흙 먹고 죽는 건데 괜찮아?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죽음의 여러 가지의 옵션이 있어.
늪지대에 빠져 죽어.
늪지대에 빠져 죽을 수 있고 화살에 맞아 죽을 수 있고 굶어 죽을 수 있고 죽을 수 있는 옵션이 수백만 가지야 여기는.
응.
근데 여기는 죽을 수 있는 옵션이 단 하나뿐이야. 뭐냐?
익사.
익사.
아, A, A.
이건 A로 갑니다. 그러면 수나라 병사가 될 수도 있지만 A입니다.
에이.
네.
두 번째 문제. 둘 중 하나를 한 달간 체험해야 한다면 조선시대 과거시험 준비생, 고려시대 개경상인으로 살아보기.
저는 상의.
개경상인?
네.
송상 스타일로?
송상 스타일이 뭐죠?
개경상인이 송상이에요.
아니에요?
난 그냥 과거시험 준비생 할 것 같은데?
저요?
저도 과거 시험 준비생.
일단 과거시험 준비를 한다는 거 집에 돈이 있다는 거야.
어느 정도 집에 돈이 있다. <laughs>
야, 이거 봐라.
아, 근데 장사해서 돈 벌 수도 있죠.
근데 고생해야 되거든.
아, 그지.
그래요?
이거는 귀족은 아니거든.
이거 그리고 내가 최근에 장옥정을 보기 시작했거든?
귀족은 아니야. 어.
거기서 성동일이 그 역할이잖아요.
음.
돈 되게 많은 그걸 봤는데 그 과거에 급제한 그 인현왕후 아빠는 그 성동일을 막 성동일이 막 이걸 뭐 타고 있어요.
음. 음. 그럼 걔 엄청 무시하거든.
그러면 그거 내려라.
어. 어.
내리라고 하면 또 내려요.
그럼.
뭐, 그리고 그거 태우라고 하면 태워야 되고 머리에 막 술 뿌리고 막 이래.
음.
돈이 아무리 많아도.
고려시대와 조선시대는 신분제 사회라는 거를 잊으면 안 됩니다. 근데 조선시대 때 내가 과거시험을 준비한다. 이건 기본적으로 양반이거든.
그 양반이고 아버지가 일단
잘 살 거야. 근데 고생하면서 굳이 상인으로 산다?
뭐 심지어 막 바닷길 건너고 용 막 올라가고 막.
아, 그렇지. 그 다음에 개경상인 같은 경우에는 바닷길을 이용하는 상인입니다. 그러면 배를 타는데 이때 당시에 난파됐었던 배들이 참 많아요. 근데 이걸 하겠다고? 가다가 난파당하면은 그냥 가. 근데 과거 시험 준비하다가 죽는 건 지루해서 죽을 수는 있지.
아니, 이걸 평생 사는 게 아니라 한 달간 체험이에요.
한 달 체험 후인데 그 날짜가 항해 날이야.
아, 그래? <laughs> 그래, 한 달 그날
그러면은 가다가 난파당하면 죽어.
못 돌아와.
못 돌아와. 근데 이거를 과거 시험 준비하는 게 뭐 내년에 시험 있나요? 내년에는 시험 없어. 3년에 한 번 치거든. 내년에 시험 없다 이러면 아 그럼 오늘은 뭐.
날이 아니다?
그리고 내가 공부하는 데가 서원이야. 니네 서원 안 가봤어? 답사할 때?
어, 가봤어요.
거기가 기깔납니다.
엄청.
병산서원 이런 데 가서 보잖아?
응.
앞에 물 흐르고 뒤에 산 있고.
그럼 너무 심심할 것 같은데?
야, 뭐가 심심해.
아, 인생 다이나믹하게 살고 싶어?
<laughs>
그러면 아까 전에 조선 수군을 했어야지.
아니, 조선수군은 죽는 방법이 한 가지잖아요.
익사.
가고 막 그러고 놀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 근데 나는 얘가 왜 이걸 안 하려고 하는지는 알 것 같긴 해. 그냥 공부라는 자체가
<laughs>
아니, 한 달 체험하는 건데.
미친 듯. 그러니까 한 달 동안 공부한다? 이게 미칠 것 같은 거잖아.
네.
아니, 근데 이거 과거 시험은 근데 사실 준비생인 거잖아요.
음, 음.
내가 얼만큼 공부하는지는 내 선택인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과거 시험 준비생이라 치고 막 놀러 다녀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럼 그 대표적인 애가 걔잖아. 춘향전.
아, 몽룡이?
몽룡이가 준비생이야.
<laughs> 그래요. 막, 야,
근데 걔랑 정분 나가지고
응.
그러면 저는 A.
아,
<laughs> 아, 공부를 안 할 수만 있다면?
네네.
오케이, A로 갑니다.
<laughs>
무조건 한 시대에 살아야 한다면 1년 내내 화장실이 없는 고려시대 궁궐. <laughs> 겨울에도 샤워 금지, 냄새로 사람을 죽이는 몽골 유목민의 가족.
하인이면 남장하겠죠?
아, 여자 궁녀도 있으니까.
아니야. 궁녀도 있지. 궁녀도 있으니까.
저는 1이요. A.
화장실이 그냥 밖에다
저도 A.
네.
싸질러도 된다는 거야?
남들도 다 똑같이 하겠죠.
<laughs> 아, 남들이 싸지르니까 나도 싸질러도 된다.
그 왜,
근데 화장실이 또 그러면 주변에 똥냄새가 미칠 텐데? 아, 참고로 궁궐에 있는 분들은 궁녀든 내시든 밖에 못 나가요. 궁궐 안에만 있어야 돼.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똥 싸지르기 시작하면
아, 근데 그걸 치우는 사람이 있겠죠.
아, 그죠.
설정 갑자기 만들지 마.
아니, 근데, 왜냐면은 궁궐인데 똥 오줌 막 퍼질러 있는 걸 가만히 두겠어요?
어.
궁 삐세요?
아니 나는 나 같으면 나는 뛸 것 같은데? 샤워 안 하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려워?
지금 이런 날씨에
더워 죽겠는데 땀 막 흘리고.
몽골은 시원해.
아, 그래?
가보셨어요?
하지 않을까? 북쪽인데?
이동식 주택 짓는 것도 운동?
근데 그런 게 편견이야. 물로 씻어야 깨끗하다라고 하는 건 편견이야.
그러면요?
편견은 아니고 <laughs> 물로 씻으면 깨끗해지는데, 여기서 내가 말하고 싶은 바는 예전의 위생관념은 다르다고. 예를 들어서 오염된 물이라고 하는 표현 자체가 없어. 물이 오염된다라는 거를 인지하지 못하니까. 그래서 유목민들이나 수렵 채집하는 그 북방 민족들은 오염된 물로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알기 때문에 물로 안 씻어.
아, 알겠.
그래서 이런 주제가 나온 거야.
근데 냄새로 사람을 죽이는.
어.
얘가 해줬어요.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냐면 동물 기름 같은 걸 몸에 발라. 물로 씻는 게 아니야. 그런 식으로 그냥 위생을 체크하거든.
그러니까 냄새가.
냄새로 사람을 죽인대요.
궁궐이면은, 만약에 남자면 궁궐에서 퇴근하지 않아요?
안 한다니까?
아, 안 해요?
안 하지. 여기 그 다음에 하인이잖아. 그러면 이제 궁녀 아니면 없는 애들이라는 소리지.
아, 네.
어, 없는데 어떻게 싸죠?
어? 그러면
그거 몰라 니네?
네.
자르는 거? 설명해줘? 일단 이 한반도에 있었던 환들은 거기를 자르진 않아. 알만 잘라.
아!
고환만. 그리고 조선은 그거를 일부러 자른 사람은 채용하지 않아. 사고에 의해서 밑을 잃은 분들을 보통 채용해. 그게 원칙이야.
근데 사고를 당해서 여기를 잃을 일이 뭐가 있어요?
음.
많이 없지. 그런 사람, 옛날에는 요거랑 이제 연결되는 거지. 옛날에는 화장실이 딱히 많이 없으니까 밖에서 그냥 싼단 말이야. 그러면 개가 물어. 뜯는 경우가 많아. 왜냐면 똥개가 왜 똥개인 줄 알아?
똥,
똥 먹어서?
사람 똥 먹으면서 자라서 똥개야. 그러다 보니까 개가 그 똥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다가 그거를 똥인 줄 알고 물어 뜯는 거야.
오메가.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로 채용을 해야 되는데, 그럼 얼마나 많겠어. 그래서 없단 말이야, 많이. 근데 사람은 필요하고.
네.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지.
어.
아무튼 그래요. 근데 중국은 싹 잘라.
<laughs>
이게 그 형벌 중에 하나야. 당시에 무슨 잘못을 저지르면 거세를 하는 게 형벌 중에 하나야. 그래서 그걸 자르시는 전문가들이 있어. 근데 기록이 다 남아있어. 그게 어떻게 자르냐면 한 방에 싹 잘라. 같은 걸로 촥 하고 자르면 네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럼 쉬아를 어떻게 하냐. 그게 문제가 되잖아. 그러니까 그 요도에 쇠꼬챙이를 꽂아. 자르자마자 바로 그 지혈과 동시에 막아놓는 거야, 그걸. 그리고 이틀을 참아, 쉬아를. 그리고 이틀 정도 지났을 때 쇠꼬챙이를 촥 하고 빼.
그럼 나와요?
피가 나오면 죽는 거고, 오줌이 나오면, 쉬아가 나오면 산 거야.
그런 거다.
그러면 이제 여성처럼, 그러면은 생존 확률이 어떻게 되냐? 하프.
아,
아, 반반?
하프야.
50대 50.
그 중국 어느 나라 때요?
중국은 계속 환관이 엄청 많거든, 중국은. 근데 니네는 그 고통을 모르잖아. 나만 알잖아.
아니, 모르는데.
축구하다가 아! 이런 고통 니네는 모르잖아.
아니, 모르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아니, 모르긴 하는데. 그냥 생살을 자르는 건데.
아니지. 너네는 죽었다 깨어나도 그 고통을 너네는 몰라요.
아니, 지금 근데 질문이 이건데.
아무튼.
아, 예.
아무튼 전 A.
나는 그러면은 내가 궁궐의 하인이면 나는 없어야 되는 존재잖아.
<laughs> 네,
그럼 나는 죽어도 A는 싫은데? 나는 미안한데 B로 가자.
전 A인데요? 언니는?
아, 네, A이긴 한데.
그때 당시로 태어났는데 환관으로 태어났어. 너 살맛나? 난 죽겠어. 왜냐면 일단 그 과정을 한번 거쳐야 된다는 거 아니야.
아, 약간 수치스러우신가요?
수치스러운 게 아니라 아프지.
음.
달고 있던 알맹이 두 개가 빠지는 건데. 어이구, 엄청 아프지.
아, 저,
엄청 아프지. 아, 난.
알았어요. 아, B 해요, B.
알았어요. B.
삐삐.
아,
강제직장 전생체험 어디서 일할래? 일제강점기 총독부 잡부. 명절 없고 요금 매일 먹음.
명절
아와.
두 번째, 조선시대 궁궐 아침밥 짓는 노비. 공노비네. 새벽 2시 출근. <laughs> 불지피다 연기 질식.
<laughs> 연기 질식한데.
아니, 이건 죽는 건 아.
아니지, 그러니까 그 정도로 빡세다는 거지. 난 A요.
살짝 논란이 될 수도 있는.
아, 왜 하는 상관없지. 왜냐면 이건 튈 수 있거든.
아, 튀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왠지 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잖아.
노비는.
총독부에서 일하다가 도망갔던 사람을 쫓았다는 이야기는 나 들어본 적 없는데,
<laughs> 근데 관노비는?
음.
관노비는 도망가면은 추노가 있거든.
그래.
<laughs> 성동일한테 잡힌다? 그거는 나는 책임 못 져요.
그 막,
아, 근데 저는 그거 아니어도 A.
아.
에이?
왜?
아, 그거 아니어도 에이?
잡부.
잡부는 그래도 사람인데 노비는 사람 취급도 못하고.
<laughs>
<laughs> 근데 총독부 잡부는 맞았을 거야.
그래요?
<laughs> 때리지 이때.
어,
근데 관노비는 또 때렸을까? 아, 때리지.
때리죠.
때리긴 때리지. 아, 근데 둘 다
둘 다
무조건 때리죠.
똑같네.
때리네.
근데 A는 도망을 칠 수 있다. B는 도망칠 수 없다.
근데 궁궐 관노비잖아?
네.
그럼 처우는 괜찮은 편이야.
아, 저 B.
어, 갑자기 왜?
갑자기?
왜?
아, 일제강점기에 조선 총독부의 조선인으로서 살아가면 정말 거의 노비
처우는 아, 총독부. 아, 어. 잡부로서. 노비야. 노비보다 노예지. 노비보다 노예지, 노예.
노예 진짜.
도망갈 것 같아.
그게 성공하리란 보장이 없는데?
아, 그거 잡히면 죽지 뭐.
헉, 어떻게 죽을지 모르는데?
아, 여기는 잡으러 안 올 것 같아.
이거 잡으러 네.
새로 뽑고 말지.
아, 그래요?
아, 왜냐면 이런 기록은 난 본 적이 없어. 총독부 중에 누가 도망을 갔는데 잡으러 다녔다, 뭐 이런 나는 기사를 보거나 이야기를 난 들어본 적은 없거든?
전 교수님만 믿겠습니다.
도망친 사람을 잡기 전에 이미 싸그리 <laughs> 씨가 보인다 그럼 바로.
아니, 왜냐면 기본적으로 아무리 잡부라도 이때 노동자기 때문에 그냥 내가 퇴사하는 거거든.
아, 그래요?
근데 관노비는 이건
음.
노비.
노비잖아. 신분이거든. 근데 2시 출근인데 새벽 2시 출근인 사람?
어, 퇴근이 언제예요? 그거 몰라요?
아, 아니야. 이때 당시에는 그게 로테이션이 잘 돕니다.
오.
궁궐은 로테이션이 잘 돌아. 왜냐면 근데 그거는 되게 명확해.
<laughs>
궁녀도 생각보다 3교대야.
진짜요?
어, 궁녀 3교대야.
간호사네요. 저 B 할게요.
B.
A가 싫어서.
어. 총독부 잡부라는 타이틀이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구나.
자존심이 상하는 게 아니라 무서워요.
아, 어떤 취급을 받게 될지 모르니까.
네.
아, 아무리 그래도 노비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나도.
아, 제가 최근에 또 장옥정을 봐가지고 더 그런 걸지도 모르겠는데.
아, 그 노비의 삶.
네, 노비의 삶.
이름이 없어요. 보통 너같이 이렇게 태어나면 강아지 뭐 이런 식으로 이름 짓는 거야 그냥.
강아지.
아, 그래요?
이름이에요 그게. 강아지. 그 다음에 딱 보고 키가 큰데 큰 년이.
음.
이게 이름이 괜찮아? 평생을.
네.
어, 진짜?
그게 총독부 잡부보다 낫다고?
<laughs>
아니, 낫다는 게 아니라.
나 그냥 잡부돼서 도망갈래.
아니, 저는 이런 깡이 없어서 못해요.
나도 A. 나 그냥 튈래.
네, 저도 튈래요. 그냥 퇴사하고 퇴사하겠습니다.
퇴사, 나 퇴사하겠습니다.
근데 호락호락하지 않게 한다면요?
<laughs> 어디서 아침에.
하고 나오는 거지 뭐.
침 뱉는 순간 순순히 못 나가게 할 거예요.
아니, 네가 일제강점기에 대한 너무나도 강한 오해가 있는데 이때는 그래도 고용관계입니다. 고용 피고용 관계이기 때문에 가겠다. 취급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그냥 맞고 끝내겠어.
그럼에도 조선 총독부 잡부를 하는 사람이 왜 있느냐? 그렇게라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 취급을 받으면서도 있는 거지. 내가 나의 한계점 넘어섰다? 안 하는 거지 뭐. 근데 관노비는 안 하는 거지가 안 되는 게 관노비입니다.
새벽 2시까지 와야 되는데 2분, 3분 늦었다고 이제.
죽었다. 2시 3분에 왔다. 앞니 3개 빠져. 3분, 1분당 하나 빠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늦었네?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나으리 죄송합니다. 막 이렇게 하다가 이 새끼가 1분에 이빨 한 대야? 아이고, 씨.
아니, 그게 된다고요?
인간 이빨 뭐 이런, 씨.
아니, 이게 된다고요?
하고 나오는 거지. 그 되지.
아, 진짜 부르셨어요?
아니, 안 부셨어요. 하지만 그럴 수 없는 게 당시 조선인들이 너무나 가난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참고 있는 거지. 이 취급을 못 받는다 이러면 나와도 돼요.
교수님이 굶어 죽더라도 나올 거예요?
나는 그냥 그 매질을 참을 것 같아. 그리고 가는 길에 나는 술이라도 한 잔 마실 수 있거든. 관노비는 내일 새벽 2시에 출근해야 되는데 술 한 잔 할 수 있어?
아, 전 술을 안 좋아해서 괜찮아요.
오늘의 서름을? 아니지. 이 정도 서름 받으면 너도 알코올 중독 될걸?
아, 저 B! 몰라요. B.
B, 난 A.
나 왜?
A, 오케이. 마지막 문제입니다. 둘 중 실제 상황이라면 첫 번째, 조선시대에서 스펙 없이 현대식 말투로 살아남기. 두 번째, 로마 제국에서 핸드폰 하나 들고 살아남기.
근데 이거 로마도 핸드폰 하나 들고 갔는데 핸드폰이 터져요?
안 터지지?
그니까요.
그냥 보물 하나
소용이 없잖아.
아니지.
들고
근데 이게 스마트폰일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많지. 일단 계산기도, 그건 인터넷 없어도 되잖아.
아,
사진을
그렇지. 사진도 되잖아.
사진도 찍을 수 있고.
근데 니네 라틴어 할 줄 알아?
<laughs> 모르는데.
아니요.
근데 그때 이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연구자들이 그 논쟁을 한번 한 적이 있었어. 근데 나도 그건 공감하거든. 그게 뭐냐면 처음에 가면 조선시대 사람들이랑 말 안 통할 거야. 딱 들었을 때 무슨 말인지 몰라. 근데 어순이 비슷하잖아. 그 다음에 쓰는 뉘앙스들도 비슷하고. 그러면 두세 달 살아보면 아마 적응할 거다. 야.
근데 챌린지 기간이 한두 달이면 어떡해요?
적응하기도 전에 챌린지가 끝나겠네요? <laughs>
근데 저는 A.
그래도 A.
네, 한번 조선시대는 그래도 뭔가 익숙한데 로마 제국은 너무 몰라서.
아, 나는 그래도 로마에서 한번 살아봤잖아.
아, 뭐 여행 다녀오신 거 아니에요?
며칠이요?
일주일 뭐.
6박 7일이요.
<laughs>
안 되겠다. 음식이 안 맞아.
아,
아, 근데 조선시대 이때 나물 반찬밖에 없는데.
<laughs> 왜요?
콩 많이 먹는데 괜찮냐? <laughs> 두부 많이 먹고 콩 많이 먹는데 괜찮아?
다른 거 뭐 안 먹어요?
아, 뭐 먹지. 나물.
나물은 괜찮아요.
나물 괜찮아?
네.
저는 B.
로마.
네.
핸드폰 하나면 뭔가
아니, 원래는 핸드폰 가지고 간다고 해서 뭐 쓸 데가 있어?
되지.
싶었는데.
그거 내가 다운받아가면 돼. 통역기.
아,
로마 제국도 그때 언어랑 지금 라틴어랑 똑같아요?
라틴어가 고대어기 때문에 근데 라틴어가 번역이 되나 파파고에서?
라틴어는 똑같을 것 같은데?
<laughs> 구글 번역기에 라틴어였으면 난 B.
어, 라틴어 있어요.
오,
그러면 저는 갑니다.
<laughs> 저도
로마로 가겠습니다.
어, 그래요?
로마로 갑니다.
저는 A.
한국을 되게 사랑하는구나.
네.
아까 조선 총독부에 대한 거부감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한국에 대한 집착이 좀 있네.
<laughs>
아, 네. 저는 한국 못 떠나요.
이거 끝 아니에요?
끝났습니다. 재밌네. 뭐 밸런스 게임 관련해가지고 또 재밌는 팁이 있거나 역사 관련된 밸런스
어, 너무 거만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게임 재밌는 거 생각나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나중에 그거 모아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이게 언제 나갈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지금도 힙합을 하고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왜요?